노아 안에 있는 완전한 삶, 이런 완전에 대해서 말씀해 볼까 합니다. 완전은 탐, 타밈이에요. 타밈. 타밈은 타구멤 요드멤이에요. 근데 마수라들이 요드멤을 붙여서 여성명사 아니면 복수 이렇게 붙여놓은 거거든요. 근데 원래는 탐이에요. 탐. 그럼 탐이라는 것은 십자가가 없이는 어떤 것도 타부가 없이는 완성이 될 수가 없다. 그러면 예수님이 이 땅에 말씀이 육신이 돼서 왔잖아요. 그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 십자가 진, 질, 지고 오히려 십자가 지고 완전하게 된 거예요. 그것을 뭐라고 그래요? 토라. 또 그걸 뭐라고 그래요? 방주, 테바 같이 얘기를 한단 말입니다. 그러면 십자 방주라는 것은 코펠이라는 방주는요, 십자가 나무예요. 십자가가 없이는 절대적으로 우리 사람 마음 안에 집을 질 수가 없어요. 주님 들어올 수도 없고. 그래서 예수님께서 타부라는 십자가에서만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하고 다 이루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십자가에서 이제는 예수님께서 돌아가심으로 무엇을 완성했느냐? 인간의 스스로에 대한 삶을 완성해 놓은 거예요. 그래서 스스로 생각하던 것을 그쳤다가 십자가예요. 그 다음에 내 생각이 그쳐놓으니까 이제는 맴이라는 진리의 사역, 흘려주는 사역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걸 탐이라고 얘기를 해요. 그걸 완전이라고 얘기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예수님이 그렇게 일차적으로 돌아가셨잖아요. 그죠? 그 다음에 그것이 우리 가운데 들어오기 위해서는 뭐가 되는 거죠? 요드멤이 또 필요한 거예요. 요드는 항상 손을 펴서 예수와를 증거하고 증명해내는 일이란 말이에요. 그것은 뭘로 이어져요? 반드시 사역이라는 진리의 흐름으로 나타난다는 것이죠. 그게 타밈이라는 교회들, 성도들 이렇게 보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노아가 스스로 이루어질 수 있는 거는요, 단 한 길도 없어요. 그렇죠? 노아 안에 있는 그리스도 예수께서 다 완성해 놓은 거란 말입니다. 그걸 완전이라고 얘기해요. 근데 많은 종교인들은 자기 스스로 완전해질 수 있다고 느끼는 거예요. 그러나 아무리 추구하고 노력하고 애쓰고 금식을 한다 해도 절대적으로 완성은 완전이라는 완성은 없는 줄 믿습니다. 그러나 오늘도 내 생각이 십자가에 죽게 되면요, 반드시 바로 완성이라는 또 완전이라는 주님의 흐름이 나를 통해서 나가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오늘 노아라는 이 노아와 탐이라는 이 완전에 대해서 성서가 또 말씀하는 것을 우리가 살펴보면서 은혜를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 사십팔 절에 맨 끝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해요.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가 온전한 것처럼 너희도 온전하라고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그럼 하늘 하면 우리는 이제는 우리 마음으로 알았잖아요. 그죠? 거기에 있는 아버지가 누굴까요? 그리스도예요. 그러면 여러분들 안에 있는 그분이 완전이다 이런 말이에요. 우리가 노력해서 완전해지는 그런 삶은 아무도 없어요. 아무리 노력해도 없어요. 근데 우리가 예수님을 믿을 때 그분의 영인 성령이 내 안에 들어오면 그걸 아버지라고 그런다잖아요. 그죠? 그럼 아버지는 씨를 가진 자를 아버지라고 얘기해요. 그것이 완전이다 이런 말이에요. 그러면 성령이 내 안에 들어왔을 때 우리가 완전하게 돼버린 거란 말이죠. 그래서 마태복음 오 장에서 예수님은 산상수훈을 얘기하면서 반드시 완전이라는 탐의 십자가에 대해서 지금 말씀하는 거예요. 십자가는 마태복음 이십칠 장에 나가야 있잖아요. 그죠? 그런데 지금 마태복음 오 장에서 산상수훈 얘기를 하면서 십자가가 없이는 너희들은 온전한 삶 없어. 의를 위하여 핍박을 받는 것도 없고 또 마음이 온유한 자도 없고 청결한 자도 없는 것이야로 반대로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많은 종교주의자들은요, 오늘도 마음을 갈고 닦아보잖아요. 안 되는 걸 해본다 하잖아요. 그러나 주님은 십자가로 단순히 나를 넘겨버린 자는 이미 완전된 삶 속에서 걷는 것인 줄 믿습니다. 여기서 나 완전된 삶으로 걸었더라가 뭐냐면 동행 할라크란 말이에요.
아멘.
그게 동행이에요. 십자가가 없이는요 절대 동행이 없어요. 안 돼요. 되질 않아요. 그러나 십자가를 내 마음속에 생명나무로 가진 자는요 주님과 동행생활이 무엇인 줄 알 줄 믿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나의 생각을 끊임없이 내려버려야 되는 거예요. 십자가로. 주님의 생각으로 움직이는 그런 사람이 탐이라는 완전된 삶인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마태복음 이십일 장 십육 절에도 이렇게 말해요. 하나님께서는요 젖먹이 어린아이 입에서 나오는 찬미를 온전케 하셨다라고 얘기를 해요. 여러분들 젖먹이가 무슨 찬송을 하겠어요? 그런 성경이 그런 얘기겠습니까? 아니죠. 그죠? 젖먹이 아이라는 건 뭐냐면 성령을 가진 자를 얘기해요. 성령을 가진 자에서 뭐가 흘러나와요? 찬송, 샤하. 샤하라는 것은 뭐냐면 쉰이에요. 쉰. 쉰해. 성경 육십육 권의 올바른 비전이 나를 영으로 만든다는 게 샤하예요. 샤. 그걸 찬송이라고 얘기한단 말입니다. 그것을 온전케 하셨단 말인 줄 믿습니다. 그럼 이렇게 봐야죠. 성경 육십육 권을 십자가에서 완성시켜버렸다 이런 말이죠. 그러면 성경은 우리가 스스로 노력해서 여러분들 해석할 수 있는 자는요 단 하나도 없어요.
그러나 우리가 십자가를 내 마음속에 뚜렷이 세우면 하나님의 참된 말씀이 저와 여러분들의 삶들을 통해서 흘러가게 되는 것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고린도후서 칠 장 일 절에서 이렇게 말해요. 너희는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따라 온전함을 입고 온갖 더럽고 추악한 거 또 뭐냐면 그 가증한 것들을 벗어버려라 이렇게 얘기를 해요. 하느님의 거룩함으로 완성, 완전함을 입으래요. 그 다음에 온갖 더러운 것을 벗어버리래요. 여러분 보세요. 온갖 더러운 거라면 뭐냐면 다른 거 세상에 도덕적으로 욕하고 뭐 더러운 짓 하고 그런 얘기를 하는 게 아니에요. 나의 생각이라는 거예요. 그거를 어떻게 해요? 벗어버리라는 거예요. 끊임없이. 나의 생각을 내려놓으면 그게 거룩이고 그게 완전이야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거, 더러워, 불결해 이러면요 다른 행동들 갖고 이렇게 판단하잖아요. 주님이 보는 판단은 뭐냐면 나의 생각을 스스로 하는 것을 불의한 것, 더러운 것 이렇게 얘기한단 말입니다. 그러나 반대로 하나님의 뜻을 쫓는 것, 하나님의 생각대로 사는 것을 거룩하다, 완전하다 이렇게 말씀해 준단 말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모든 중심도 영과 육의 온전한 것, 그 거룩한 그분 안에서 완성된 또한 완전한 삶을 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로 십칠 절에는 이렇게 말하잖아요. 너희가 성경을 어려서부터 알았나니 이렇게 말해요. 성경은 너희를 의로 교육하고 바르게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렇게 얘기해요. 그러면서 이 성경은 너희로 말미암아 온전된 삶을 살게 하려 함이라 이렇게 얘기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성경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온전된 삶을 어떻게 살 수 있나요? 어떤 방법으로? 말씀을 지키려고 하는데 지키려고 하다 보면 로마서 칠 장처럼 더 곤고한 삶이 되는데 어떻게 지키나요? 그런 얘기가 아니에요. 이 성경만이 나를 온전케 한다는 말은 예수만이 십자가에서 나를 완성시킨다는 말인 줄 믿습니다.
아멘.
예수가 성경이고 예수가 내 삶 속의 온전이기 때문에 예수 없이 성경을 우리가 가진들 뭐 하고 있어요? 예수가 성경 자체고 또한 여러분들이 마음판이 성경 자체인데 그 바깥에 있는 성경을 들고 다닌들 뭔 그게 유익이 있습니까? 내 마음판에 생명의 말씀들이 새겨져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이, 이 활자적인 이 말씀을 볼 때에 이거를 마음판에 영으로 생명으로 새겨버릴 줄 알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지만 그게 생명책이죠. 그걸 놓쳐버리면 저와 여러분들은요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그냥 종교 행위만 하다가 벌레와 구더기처럼 그렇게 살다가 이 땅을 여러분들 떠나가게 되는 거예요. 그러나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가슴판에 새겨지고 또한 그 사랑 안에서 걷게 되면 이 세대에서 주께서 원하는 존귀한 하늘나라의 참된 일꾼으로 또 셀라라는 저 사도로서 살 수 있을 줄 믿습니다.
사도는요, 바울만이 사도가 아니에요. 오늘 복음을 가지고 보냄받은 자가 사도인 줄 믿습니다. 그것을 가진 자가 사도라니까요. 뭐 알지도 못하는 뭐 그 복음을 갖고 있는 것이 사도 아니에요. 그건 율법 행위, 철학주의는요, 반드시 십자가에서 죽어야 돼요. 그래서 골로새서 일 장과 이 장에서 헛된 철학에 속지 말라고 그러는 거예요. 성경도요, 여러분 제대로 알지 못하는 거 들으면요, 우리가 속게 되는 거예요. 그러나 정확한 성경을 알게 되면 더 이상 어느 곳에든지 이단들에게도 절대 속지 않을 줄 믿습니다. 또 한 가지는요, 나의 생각이라는요, 그 생각에도 절대 속지 않아요. 거기 속지 말아야 돼요. 주님께서 최고로 원수처럼 생각하는 게 여러분들 자아이기 때문에요, 거기에 절대 속으면 안 돼요. 그거를 십자가로 내놔야 돼요. 끊임없이. 너는 십자가에 죽었잖아. 그런데 왜 나, 나를 자꾸 사로잡아? 이래서 계속해서 내놔버려야 돼요. 그래야지만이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통해서 일해 가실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히브리서 이 장 십 절에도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고난을 받음으로 너희를 모든 죄에서 완성하였느니라 이렇게 얘기해요. 예수님이 고난을 받아서 완성했대요. 여러분 보세요. 예수님이 고난받은 곳이 어디나요? 십자가예요. 그죠? 거기서 예수님이 고난받았다는 게 뭐냐면 자기의 생명을 죽어서 돌아 이렇게 내놔서 대속물로 내놔서 어떻게 되는 거죠? 우리를 사버린 거란 말이죠. 값주고 산 거예요. 값이 없는 게 아니에요. 예수님 하나님 자신을 주고 우리를 산 거란 말입니다. 그것을 뭐라고 얘기해요? 완전이라고 얘기하는데 그것을 예수께서 고난을 받으셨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뭔 고난을 예수를 위해서 받은 게 있나요? 다 자기, 자기 생각, 자기 자아 때문에 오는 거지 누구 예수 때문에 우리가 진짜 고난을 당한 적이 있나요? 그런데요, 예수님은 우리 때문에 고난을 당했대요. 그게 완성이기 때문에. 그러면 히브리서 오 장 구 절에도 이렇게 말하잖아요.